제가 누구한테요?
아, 그 시청자분들한테.
시청자분들한테.
아, 시청자분들에게.
예, 예. 메시지 한번 날려주시죠.
아 요새 그 유튜브를 진행하더니 여기서 진행을 하려고 그래요.
새 벽두 연설. <laughs>
예.
예, 프로듀서 썰.
아, 이 유튜브 저 채널을 빨리 좀 접어야 될 텐데.
구독자가 안 늘어요.
나가셨잖아요, 최욱 씨도 거기서.
네.
그러니까 내가 거기서도 얘기했잖아.
예. 예.
네. 그때 예.
유튜브 만만하게 보지 마라.
<laughs> 그때도 접으라 그랬어요.
아니, 내가 그러면 내가 작곡하면 좋겠느냐. 아, 이건 전문 영역이다. 내가 다 정말 진정성 있는 조언을 했거든요.
뭐 유튜브 창업자예요?
아니, 야, 근데 계속 하시더라고.
<laughs> 야.
예.
아니 형도 음악 했잖아요.
예.
아니, 그러니까 안 되잖아.
그 노래 형이 작곡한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그거 큰일 납니다.
아유, 예.
아, 프로 작곡가가 한 거예요?
그렇습니다.
그렇죠, 그렇죠.
네.
오.
리메이크한 걸로 알고 있어요.
아, 리메이크예요?
아,
예, 예, 예,
아, 하나는 이제 리메이크.
리메이크구나.
예.
그 한 곡을 갖고 한 8명한테 뿌렸어요.
어.
<laughs> 정말 상도의가 없는 사람입니다. 8명한테 뿌렸어. 하나는 대라.
진짜로?
예. 그러니까 뭐 낚시하듯이
와.
아.
하나만 걸려라 한 뜻이 뿌렸는데
그런 경우는 처음 듣네요.
아.
너무너무 비극적인 게 내게 제일 잘 된 케이스야.
예. 하나도.
<laughs>